안녕하세요. 덕성초등학교를 다니는 열 살 김은지입니다. 학교 가서 공부하기도 하고 컴퓨터로 공부하기도 해요. 미술이요. 그림 그리기도 하고 만들기도 하니까. 과학이요. 음, 재밌긴 한데 딱히 별로예요. 어, 미술처럼 만들기랑 그림 그리기도 하고 어, 유튜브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안녕.
안녕하세요.
선생님은 중평초등학교 사 학년을 가르친 염진서 선생님이라고 해. 선생님이 저기에서 은지가 제일 재미없는 과목이 과학이라고 그랬잖아요.
네.
그러면 선생님이 준비한 거 한번 같이 볼까요?
네.
은지야, 학교에서 이렇게 보여주면 어떨 것 같아요?
어, 학교에서 배우는 것보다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아요.
두클래스 플랫폼에는 교과활동 수업들이 짜임새 있게 다 준비되어 있더라고요. 플랫폼에 있는 피피티를 다운받아서 직접 제 방식으로 수정할 수도 있고요. 영상 자료들도 많아서 아이들이 수업에 재미를 느끼고 집중할 수 있게끔 하는 것 같아요. 저도 사실은 어렸을 때 과학을 흥미를 못 느꼈던 편이라 아이들이 과학을 어려워하는 걸 엄청 공감하고요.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좀 더 재밌게 배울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합니다. 과학 과목 같은 경우에는 실험이 많은데 원격 수업일 경우 아이들에게 직접 실험을 시켜줄 수 없어서 좀 아쉬운 느낌이 있었거든요. 이럴 때는 탐구 영상을 보여줘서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과학에 흥미를 느낄 수 있게 하고요. 스마트 가상 실험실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실험 환경이 여의치 않을 때 게임처럼 가상으로 실험해 볼 수 있게 하는 자료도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특히 탐구 과정 영상이랑 결과 영상이 따로 준비되어 있어서 결과를 미리 알 수 없게끔 하는 것도 참 섬세하다고 생각했어요. 그리고 활동 수업 기능으로는 실제 학생이 나와서 실험을 시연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고 퀴즈가 있어서 아이들이 재미있어 하더라고요. 수업이 다 끝나면 두클래스에서 평가 자료를 다운받아 따로 자료를 만들 필요 없이 아이들이 얼마나 이해했는지 평가할 수 있고요. 특히 과학은 아이들마다 편차가 심해서 수준에 따라서 평가 자료를 따로 줄 수 있게끔 되어 있더라고요. 수학, 사회, 과학 여러 가지 과목 차시 수업을 다 구성하고 자료 준비하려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두클래스 활용하고 나서 시간이 많이 단축되었어요. 아이들도 더 재밌어 하고요. 아이들한테도 저한테도 서로 좋은 것 같아요.